자, 가자! 어? 헤이맨, 마그마그. 야, 아이언헤드 나왔네? 레지기가스? 이게 뭐야? 나 이거 왜 처음 보는 포켓몬 같냐? 레지기가스라는 포켓몬이 있어요? 이거 진짜 진짜 처음 보는 포켓몬인데? 뭐 아무튼 좋아요. 기본 포켓몬이네 심지어. 유명하다고? 아 진짜? 아 전설이야 이거?
씨발거 마듀도 업데이트 존나 안 해서 대신 노잼이라고 욕하는데 이 새낀 더한 새끼들이었음.
아 꽁기긴강이야 얘가? 마듀도 업데이트 안 해서 노잼이라고 욕하는데 이 새끼들은 더한 놈들이었음. 아니 1,000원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 새끼들. 아 얘가 꽁기긴강 대장이야? 아 진짜? 가라! 찌르버드, 에이팜, 네로라이트, 뚜벅초, 토게틱. 아이씨 잠깐만. 이 새끼들은 업데이트 안 해도 돈이 복사가 된다고. 포켓몬 IP를 뭐로 모르는 거냐. 아 이제 10개 뽑을 겁니다 여러분들. 아 이건 이제 무료 뽑기였고요. 얘들아 간다. 자! 레어팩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레어팩. 슉! 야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냐? 이 소리는 그거잖아. 아무것도 안 나온 소리 아니야? 원래 뿅 하고 소리가 나야 되는데. 잠깐만, 아니겠지? 자포코일, 유쿠시, 상호도. 야, 뭐라도 좀 나와봐. 야, 이 새끼야! 한바이트는 나이스. 잠깐. 아, 한카리 야스도? 잠깐만. 아니, 뭐가 안 나오잖아! 아니, 잠깐만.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 아니, 진짜 이거 버그 아니에요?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이유가 뭐지? 아, 나 한카리아스 덱 할까? 갑자기 한카리아스 덱 마렵네, 근데. 한카리아스 진화하면 이거 뭐 나오냐? 거칠게 깎기. 카드 한 장. 야, 이거 쓰레기인데, 한카리아스? 이 새끼 왜 이렇게 쓰레기야? 왜 이거 왜 이렇게 쓰레기냐, 이거. 드래곤이긴 한데. 아, 난천이랑 써야 돼? 아, 그래? 난천은 왜 안 나와, 근데? 아니, 난천은 왜 안 나와? 그러면 난천도 나와! 아이씨, 잠깐만. 이씨, 현질 안 하려 그랬는데 현질 좀 할게요. 예. 아이씨. 빠바밤.
아, 진짜 가자, 이번에. 오케이! 아, 근데 왜 하나밖에 안 나오냐, 근데? 아이씨. 호일. 임페르트. 펄기아! 나이스! 일단 펄기아 하나 나왔으니 펄기아 이거 뭐 하나 넣으면 좋다는데? 펄기아 나이스. 왜 노잼이야? 이거 뭐 나올 것 같은데? 아, 한카리아스 말고, 씨. 야, 그 한카리아스 덱 하고 싶냐, 왜 이렇게? 야, 그 난천 주세요, 난천. 아니, 한카리아스 어나더 일러스트가 왜 또 나와? 아니, 이거 뭐야? 한카리아스 하라는데? 한카리 특일이 두 개 다 떴는데요? 야, 이거 갑자기 난천 뽑고 해버리고 싶은데? 나 진짜 저질러버리고 싶은데, 얘들아? 한카리 하고 싶다, 나. 이제 난천 안 뜬다고? 아, 난천 나오겠지. 아, 우리 또 사이펀씨 어서오세요. 난천! 빠바밤. 내놔.
난천과 농밀한 민달팽이 한카리아스 하고 싶은 미밥.
아이, 매너 도네이션 부탁드립니다. 1,000원은 고마운데, 매너, <laughs> 뭐, 농밀한 한카리 야스야야. 가자! 아, 뭐야, 왜 안 뜯겨? 어? 띵 소리야. 아니, 나 왜 이렇게 오늘따라 카드가 안 나오지? 잠깐만. 아니, 근데 띵 소리밖에 안 났어. 땡. 아! 한카리아스 이 새끼야! 그만 좀 나와, 진짜! 아니, 이 새끼 좀 오냐 오냐 하니까 계속 나와, 한카리아스만. 아니, 야, 씨. <laughs> 기타리나? 이건 또 뭐야? 아니, 이거, 야, 그거 어디 갔어? 야, 어디 살아? 야, 그 난천 어디 살아? 야, 집 찾아가기 전에 나와라, 그냥. 야, 좋은 말로 할 때 나와라, 난천아. 네 집 앞으로 찾아가기 전에 나오라고. 이거 뭐야? 야옹마? 이건 또 뭐야? 뭐야? 아, 제발. 아니, 잠깐만. 난천 내놓으라고. 아니, 왜 난천을 안 줘, 이 새끼들? 게임에 버그 걸렸나? 난천 주세요. 아니, 좋은 말로 할 때 줄만 하잖아, 난천. 아니, 이거, 나 한카리아스, 나 되게 좋아하는 포켓몬이랑 말이야. 그리고 한카리아스 덱 해보고 싶다고. 난천 피난 같다고? 그러지 말아다오. 아니, 난 난천을 뽑아야 돼요. 근데 지금 난천 내놓으라고. 제발. 가자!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나와? 이거 EX가 너무 안 나오는데, 근데?
아니, 나오라고, 난천. 팩 왜 하나밖에 안 뜯냐고? 여기 있는 걸 먼저 뜯어서 좀 먹어야 돼요. 한 바이트, 그래. 한 바이트 잘 나왔고. 펄기아 디아루가, 포프리나 EX다. 이거 포프리나 괜찮나? 악타입이네요. 우리 그 투수들 속성이 악타입이잖아. 우리 투수들이 악타입이잖아. 일단 얘 좋아요. 데미지를 받고 있으면 40 데미지 추가. 일단 좋아. 다크라이랑 같이 써? 근데 다크라이는 여기 팩이 없잖아, 근데. <laughs> 원래 노멀이었는데 암흑진화 해버린 거예요? 일단 뭐 아무튼 좋아요.
시청자는 악타임 5시는 벌레타임.
<laughs> 뭐 5시는 벌레 타입이야. 야. 아닙니다. 아, 좀만 더 가자. 뭔 CX놈 타입이야. 여러분들 매너 채팅 부탁드립니다. 방송인을 향한 욕설은 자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매너 채팅 부탁해요. 오케이. 자, 가자! 야, 이거, 야, 근데 이거 뭐 왜 안 나오냐, 근데? 뭐 아무것도 안 나와 지금. 아니, 난천! 아니, 기타리나, 기라티나 말고. 아, 왜 자꾸 기타리나라고 하냐? 기라티나 말고. 아니, 근데 기타리나가 좀 더 부르기 편하니까 앞으로 그냥 기타리나라고 부를게요. 예. 아니, 난천 이 새끼 어디 갔어? 아, 진짜 포프리나는 왜 또 나오는데? 너 진짜 집으로 찾아간다, 난천아. 좋은 말로 할 때 나와라. 야, 난천 포켓카 개재밌다고? 아, 진짜 난천 네 집으로 찾아가기 전에 나오라고. 야, 이게 뭔 소화제야. 야, 설마 난천 여기 카드팩에서 안 나오는 건 아니지? 아이씨, 잠깐만. 아니지? 아, 이게 난천 나오잖아. 왜 안 나오는데, 난천아. 아니, 난천 나오는데 왜 안 나와? 맞아. 아, 난천 2장 필요한데? 아니, 포켓골드를 지금 얼마나 쓰고 있는 거야? 아, 레어팩 들어가자. 아니, 진짜 왜 이러는데, 오늘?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나와, 지금. 아니. 아, 찌르오크 이런 거 말고, 아니. 왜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도대체. 아, 넬룸. <laughs> 이 새끼 또 뭐야? 네루미에서 진화, 넬룸 베이트? 넬름넬름 너시. 야, 근데 이거 재밌어 보이긴 하다, 근데. 이거 재밌어 보인다, 근데. 저거 좀 재밌을지도? 4코 EV라고? 진짜 난천 빼고 다 먹고 있어.
아니, 씨. 아니, 나옹마 이런 거 말고. 나 에너지 4 붙을 때까지. 아니, 기타리나는 또 왜 나오는데? 아니, 기타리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니, 이거 그냥 포인트로 먹을까? 난천? 아이씨, 이거 더럽게 안 나오는데? 이거 일반 일러스트로 교환하려면 70원이잖아. 아이씨. 포인트로 먹을까, 난천? 아. 이거 일단 디아루가도 좀 뜯어볼까? 여기 다크라이 필요하다고 하거든? 다크라이 좀 먹어볼까, 얘들아? 여기 다크라이 좋다는데? 가자. 딱 기다려. 아! 아이, 씨! 왜 안 나와? 아니, 나. 아니, 잠깐만, 왜 안 나오는, 아니, 진짜 왜 안 나와? 뭔 확률 주작을 쳐야야. 아니, 씨, 뭐라도 좀 나와. 삐딱구리. 메가자리, 이건 또 뭐야? 아니, 씨. 에어슬래시? 아, 이건 뭐예요? 이건 진짜 뭐야? 벌레의 희망이야? 힘들 풍선.
룰렛 미박광에서 기분 좋은데 치킨이나 시킬까?
아이, 그 메가깜깜이님, 저는 기분 안 좋으니까 그 돈 저한테 주세요. 치킨 시킬 돈 지금 저한테 치즈로 쏘세요. 네, 그러면 제가 용서해 드릴게요. 저한테 치즈로 쏘세요. 잠깐만. 아, 띠리링 가자. 뭐라도 좀 나와. 나한테 쏘면 치킨은 누가 시켜주냐고? 상상하는 거지, 치킨. 아, 근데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나와. 아, 다크라이! 이거지! 야, 다크라이 2장 쓰냐? 일단 다크라이 먹었다. 이거 포푼이 다크라이 뭐 쓴다던데? 좋아. 다크 프리즘. 어둠 에너지 붙일 때마다 데미지를 준다. 쓰면 2장이다. 저거 개사기라고? 오케이, 그럼 다크라이 한 장 더 뽑아. 좋아. 다크라이 한 장 더 주세요. 빠찌리스다. 이거 윤세준 선수인가 그러지 않아요? 이거 윤세준 선수인가 그거 아닌가요? 파치리스? 일단 가자. 성함이, 아, 박세준 씨예요. 아! 파치리스 덱! 아, 이름 똑바로 부르라고. 박세준 선수의 소울 몬스터 파치리스를 순식간에 2장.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박세준 선수님. 예, 제가 잘 기억하도록 할게요. 야, 다크라이 졸업! 나가, 이 새끼들아. 다크라이 졸업이야. 다크라이 덱 하면 그만이야. <laughs> 뭘 지을리의 낫네야. 야, 다 먹었다. 야, 여기 카드팩 다 먹었다. 다크라이 2장 먹으면 다 됐잖아. 이제 안 뜯어. 안 뜯고. 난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만져보자. 네.
네, 좋아. 난천 한 번만 만져보자. 오케이. 진짜 나가봐도 될까요, 야. 가자! 오케이! 야, 반짝이 한 개 나왔다. 펄기아! 나이스! 바로 펄기아 먹어버리기. 넬룸, 넬룸! <laughs> 하하! 이거지. 뭐! 이거, 씨, 왜, 잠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니.
뭔가 순식간에 많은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아, 또 한시반이 어서와라. 또 12개월째 구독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케이. 가자. 무장조, 냄새꽃, 눈쓰개. 마파니? 마나피? 야, 이거 그거 아니냐? 마나피 이거 포케로그에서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아. 화강돌. 아니, 왜 난천이 안 나오냐, 근데? 난천 진짜 어디 살아, 이거? 아니, 씨, 잠깐만. 아, 난천 나이스! 난천 특일 뽑으면 5,000원? 잠깐, 일단은 수락할게요. 수락하고. 아, 잠깐, 수락하면 안 됐을 것 같은데? 일단 난천 일반일로 한 개 먹었는데. 아니, 근데 이거 난천 먹겠다고 5,000원 더 쓰는 건 좀 그런데? 한카리아스 토케키스가 활용하는 기술 포켓몬 데미지 더하기 50? 오케이. 한번 난천 특일로 한번 뽑아봐? 아, 이거 씨, 그럼 포켓골드 다 쓰는 건데? 야. 아, 진짜 이 새끼들 진짜. 이거 나가린데 이러면. 어? 난천 특일러. 나와. 나와, 이 새끼야. 아! 찌르오크 말고, <laughs> 제발. 아니. 아, 제발. 우마직? 이건 뭐야? 매지컬 트립? 상대 포켓몬을 혼란으로 만든다? 야, 이거 좋아 보이는데? 혼란으로 만든다? 아, 난천 일단 일반 일러스트 먹었는데 특일러가 나와야 돼. 특일러 내놔.
망해라.
아, 우리 또 스무인형님 23개월째 구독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23.
감사합니다. 전승 황금미도리 구독 고마운데? 아, 한카리아스 특일러스트는 지금 5장째야. 아니. 야, 그 내놔. 난천 특일러 먹어야 내가. 아, 안 나오네. 미션 실패. 아쉽습니다. 난천 특일러는 안 나왔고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루로 만들 수 없냐고요? 가루로 만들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만들 수 있어요. 그 카드를 많이 뜯으면 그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 카드를 갈 수는 없는데.
근데 이야 카드 갈면 코인 많이 주나?
트레이드 코인 좀 주지 않을까? 일단 1,000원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일단은 오늘 시공의 전투 카드팩은 여기까지만 뜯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뜯도록 할게요.